정신호적이라고 부릅니다. 이완영 국가이 사람이 지금 국조특위 간사예요. 새누리당 간사라고. 그러면서도 위증교사 혐의까지 받고 있어. 사실 특검 수사 대상입니다. 가장 부도덕한 정치인 그 이미지가 지금 생겼을 정도로 범국민적인 공적인 바로 이완영인데 뜬금없이 국회 일정으로 유럽을 간다는 거예요. 국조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문제는 국조가 그냥 끝나지도 않았는데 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새누리당 간사가 없으면요 국조 협의가 안 됩니다 음. 그래서 공식적으로 방해하기 위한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국조를 연장해야 되는 부분도 새누리당 간사랑 협의가 돼야 돼요 야 이거 아. 예전에 세월호 특위에서 음, 음. 저쪽 엑스맨들이 하던지 똑같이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래서 아예 협의 대상자가 빠져줌으로써 국조를 자연스럽게 끝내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냐 아니, 그, 그러니까 들통이 났으면요. 아, 저 사람이 이제 엑스맨으로 그동안 활동을 했다라는 게 들통이 났으면 좀 자숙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끝까지, 그렇지. 어, 자기가 이렇게 행위에 마침표를 찍어줌으로써, 어, 나는 엑스맨으로 주어진 역할을 저, 끝까지, 정말... 다 끝까지, 응, 어, 완수했다! 지금 이거를 우리한테 내세우는 거야? 내 생각에는요, 이완영이 그 18원 후원금이 답지를 하면서 못 해먹겠다고 가사를 내려놨단 말이야. <laughs> 근데 왜 다시 하게 됐냐면은 이완영의 말에 의하면은 새누리당 지도부가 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음. 그 말은 액면가 그대로 믿지는 않아요. 저는 이완영이 확신하는 것중 하나가 신비진 표현들고 확신합니다. 사드 문제 갑자기 덜변하면서 사드 배치 찬성으로 돌아서거든요. 음. 거기는 분명히 비리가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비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기 정치 생명이 걸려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짓을 하면서 성주 군민들을 완전히 배신해 버렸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에 이완영이 콧돌이가딱 하나 걸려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네가 여기 들어가서 뭔가 뭔가를 해라는 오더를 받고 청문회를 하는데 TV 생중계가 되는데 모든 국민이 쟤는 간자야. 그 따가운 짓을 의식하면서 정치인이 계속해서 그 짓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자기 입장에서는 도저히 못해먹겠다 하니까 그러면 차라리 이도저도 하지 말고 사라져줘. 국조기관 동안에, 음. 네가또 가버리면 국조 연장도 못 시키니까 차라리 사라져줘. 이런 식으로 코트릭 하나 끼워서 그냥 오다 받고 계속 그짓거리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 지금, 이게 지금 그, 일단은 국조청문회 위증 모의 세장 사진이 발견됨으로 인해서 음. 구체적인 위증을 모의한 사실이 사실로 드러난 겁니다, 지금. 그리고 두 번째, 감사원 군무시 촌지 받은 적이 있어서 감사원에서 어, 공고퇴직됐다라는 게 지금 확인되고 있는 중입니다. 음. 본인은 지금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게 지금 금방 확인돼요. 이거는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고령 향후회를 중심으로 한 패밀리들이 지금 들통나고 있는 제가 제보받은 게 있는 지금 어디를 찾아갈 시간이 필요한데 어쨌든 고령 향후회에 이들이 계속 연계되어 있어서 음. 지금 특조위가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국민과 야당 의원, 그 다음에 어, 새누리당의 탈당한 의원들이 어, 한목소리 내는 게 있습니다. 최순실 어, 청문회 강제 구인법을 어, 지금 직권상정하라고 정세균 의장한테 압력을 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이완영이 회의로 도피를 한다는 것은 바로 청문회를 연기나 회피하라는 게 아니고요. 사실상 최순실 을 국조위에 출석하지 못하게 막는 효과를 가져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같이 맞물려서 어, 도망가는 거기 때문에 이 새끼 출국 금지시켜야 돼. 근데 <laughs> 이완영이 20대 국회의원 당선 축하 파티가 있었어. 예 예. 그 자리에 정강의 이정국 전무 있죠? 예. 우병우 집안 그 집사. 집사. 예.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거야. 예. 예. 사진이 공개됐어요. 음. 최근에. 그러면은 이번 국조를 하려고 하는데 새누리당 쪽에서 누군가에 의해서 이완영이 제대로 된 미션을 갖고 국조에 투입됐다는 게 사실인 거잖아요. 거의 다 나온 거지. 그러니까 세 명이 투입됐다라고 보는 거죠. 세 명이 지금 그렇죠. 어, 네, 연합에서 어, 투입됐다는 거 보고 그리고 저는 더 나아가서 이 박근혜 패밀리의 이론이 아닌가 하는 우혹을 던져입니다. 왜 그러냐면 박근혜 패밀리의 이론들이 고령향후회를 중심으로. 어 사실은 뭉쳐 있기 때문에 이게 혈연과 지연으로 얽혀 있는 곳이거든요. 이렇다고 보면 이 주변 인물이 아니고요. 적어도 이곳에서 오랫동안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박근혜 최순실의 권력을 유지 발전시키는 데 동조를 한 세력으로 저는 분명히 이... 의혹을 던지고요 곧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지금 네티즌들이 이완영이한테 굉장히 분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자들도 추적하고 있고요 분명히 밝혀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완영이라는 캐릭터가 최근에 드러난 것중에 하나가 이 사람이 감사원에 재직하다가 그렇죠. 뇌물 받고 (1년) 만에 사직서 쓰고 쭉나 사실상 쫓겨났다는 거예요 그, 음. 그 당시에도 무슨 파면이나 이런 징계를 안 받고 지수수로 사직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감사원 직원이 감사원으로 나갔다가 피감 기관한테 뇌물을 받는 그런 캐릭터야 아. 그러면 어떻게 했냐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사드 문제가 나왔을 때 이원양이 비리가 없나고 했다고요그 당시에 그군 의회 의원들 뭐 관련해 가지고 금전적 비리가 하나 나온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신민지 말씀은 패밀리라고 이야기 하는데 패밀리일 수도 있겠죠 있는데 한편으로는 그게 패밀리만으로 해석이 안 되는 게 정치 생명이 끝났어요.는 얘 음. 정치 생명이 끝난 것까지도 감안하면서까지 성주에서 싸드 문제 등 돌리고 범국민적으로 공적이 되고 범국민적인 별명이 이완용이에요. 음. <laughs> 그러면 이 정도 되는 사람이면은 비리 문제에 콕끼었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최순실 게이트 막났을 때 웬만한 비리 없는 침박 국회의원들은 입담물고 가만히 있었거든요. 음. 이완정과 나서는 이유가 저거는 반강제에 어, 그러니까 음. 이완정 자체는 뭔가 비리가 걸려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자기도 안 하고 싶겠지 솔직히 입장 바꿔 음. 생각하면은 어차피 정말 걸 때리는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 이제 씨. 사무관으로 재직됐었잖아요 감사원 그러니까 감사원 사무관이면 굉장히 무서운 자리거든요 사실은 음. 그런데 촌지 받고 사퇴할 정도였으면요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작은 사건으로 감사원 사무관이 옷을 벗는 건 거의 두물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사건이고 이 사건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만하기 때문에 미리 수습 차원에서 옷 벗고 나간 거지. 이게 적당하게 어, 마무리질 거였으면 절대 나갈 자리가 아니에요. 사무관 자리가 그렇게 공무원이 작은 자리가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운 자리고 네. 높은 직입니다. 네. 그 어떤 언론의 캐드라인이 <laughs> 되게 재밌어. 음. 이완영 떡잎부터 달랐다. 그러니까. <웃음> <웃음> 특검이 정말 현직 국회의원 수사하는데는 약간 부담이 있을 수 있겠는데 그것도 국조를 하고 있는 쪽이 협업 대상인데 이 사람 수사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위증 교사 부분만 갖고도 수사를 해야 되는데 정말 재밌는 캐릭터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사람이었고요.